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스포츠재활학과 학과장을 맡고 있는 황부근 교수입니다. 아, 저희 학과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학과는 이천사 년 체육학과를 모태로 짧은 기간 동안 많은 발전을 거듭하여 왔습니다. 특히 그 국가교육지원사업의 하나인 스포츠 산업 전문 인력 양성 사업 운영을 통해서 타 학생들보다 경쟁 우위에서 사회에 진출할 수 있도록 최선을, 최선의 노력을 다하여 왔습니다. 아, 이러한 그 노력의 토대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아, 새로운 시대적 흐름에 부응하고자 스포츠 재활의 영역으로 특성화하여 우수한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아, 교육 목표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아, 첫 번째로는 스포츠 상해 예방 및 재활, 그리고 경기력을 향상을 아, 담당하는 선수 재활 트레이닝 전문가, 그리고 두 번째로 백 세 건강시대를 대비한 스포츠 헬스케어 현장의 노인 운동 재활 전문가, 자, 마지막으로 건강 및 체력 수준을 바탕으로 건강 증진을 도모하기 위한 건강운동관리 전문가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취업과 진로에 있어서 교수님들이 최대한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츠재활학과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스포츠재활학과 교수 지창진입니다. 어, 저는 선수 트레이닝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선수 트레이너란 스포츠의학을 바탕으로 체력 증진을 위한 트레이닝과 손상 예방 및 평가 업무를 수행하고 재활 운동을 해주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손상 이후를 어, 선수들이 빠르게 경기에 복귀할 수 있도록 그런 역할들을 전반적으로 관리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런 어, 선수 트레이너의 세부적인 영역들은요, 체력 트레이너와 의무 트레이너 영역들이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데이터 매니저 역할까지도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데이터 매니저라는 무엇이냐면 어, 여러분들이 그 선수들이 최상의 경기력을 가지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역할들을 관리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동명대학교에 오신다면은 이러한 현장에서 필요한 것들을 어, 하나씩 하나씩 같이 공부하고 여러분들 발전시켜주는데 최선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포츠재활학과에서 노인운동재활 분야를 지도하고 있는 방현석 교수입니다. 노년기에 신체적 기능이 원활하지 못할 경우 우울, 자살, 학대, 치매 등 다양한 문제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어, 노인운동재활의 적용은 노인들의 신체적 문제를 예방하거나 해결함으로써 성공적인 노화를 맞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분야입니다.
최근 노인 인구의 급증으로 노인 관련 산업은 꺼지지 않는 불꽃으로 알려져 있으며 이십일 세기 최대 유망업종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부산 지역은 전국 육 대 광역시 중 음, 노인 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도시이므로 실버 산업의 메카로 성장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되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다움과 미래다움을 지향하는 동명대학교 스포츠재활학과와 함께 하신다면 졸업 후 노인운동재활이라는 블루오션의 선두주자로 나갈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스포츠재활학과 어, 어, 학생들. 제가 오늘 소개할 영역은 건강운동관리사 전문가 양성 부분입니다. 그래서 건강운동관리사 전문가 양성은 예전으로 말씀드리면 어, 운동처방사 개념이고요. 어, 이게 발단이 된 것은 최초 이제 미국에서 에이씨에스엠에서 어, 자격증을 부여하면서 국내에 소개가 되었습니다. 이후에 어, 사단법인을 카셉이 있는데요. 저희들이 문체부의 산하에서 건강운동관리사를 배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건강운동관리사 아래에 건강운동관리 전문가 양성을 저희 학과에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들은 첫 번째는 운, 그 건강운동관리사 전문가 양성을 통해서 어, 병원을 주축으로 어, 취업을 연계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기업에서 추구하는 건강운동관리사를 취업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어, 보건소에서 이 건강운동관리사 취업 영역이 전문가로서 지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영역들을 통틀어서 모든 학과의 교수님들이 어, 건강운동관리사에 매진을 하여 여러분들이 취업과 연계하여 어, 모든 학생들이 다양한 취업 영역을 확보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할 예정입니다. 어, 아무튼 스포츠 재활학과가 거듭날 수 있도록 어, 최대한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